<laughs> 술 한잔 해요 불러달라고요? 술 한잔 해요. 날씨가 쌀쌀하니까 따끈따끈 국물에 맥주 한잔 어때요? 시간 없다면 내 시간 빌려줄게요. 오늘따라 그대가 너무 보고 싶어요. 괜찮다면 나와요. 우리의 사랑에 비웠던, 우리의 사랑을 그렸던 그 집에서 먼저 한잔했어요. 조금 취했나봐요. 그대가 내 안에 있는 것 같아. 바보처럼 자꾸 눈물이 나요.
와, 노래하는 기계.
아니야. 그 옛날에 알죠? MP3 CF에서 띡 누르면 노래 딴 거 나오고 띡 누르면 딴 거 나오고.
모르는 노래가 없네?
해봐요. 틱 틱 부르면 아무것도 난 해준 게 없어. 받기만 했을 뿐. 그래서 미안해. 나 같은 여자를 왜 사랑했는지, 왜 떠나야 했는지.
애인이 있어요.
그 사람 나만 볼 수 있어요. 내 눈에만 보여요. 내 입술에 영원히 담아둘 거야.
백지영 사랑 안 해.
이제 다신 사랑 안 해. 말하는 넌 너와 같은 사람 다시 만날 수가 없어서 사랑 이별이라고 하죠.
이선희 인연.
거부할 수가 없죠.
와, 진짜 잘한다. 와, 신기하다. 누르니까 나온다.
마침 다 아는 거였네요.
와, 대박이다.